자, 안녕하십니까. 북쪽의 응원깡패 박부장입니다. 오늘 2월 14일 금요일. 자, 드디어 K리그 개막이 내일 있습니다. 저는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목포입니다. 목포에서 제주행 배를 타고 넘어갈 예정입니다. 뭐 일이 있어서 이렇게 왔는데, 뭐 어쨌든 내일 FC서울 대 제주 SK 경기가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있어서 일단은 여기 목포 여객터미널에서 제주도 갈 거고, 배 타고 제주도 가는 영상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서울 우리의 서울 너와 나 함께 오늘을 기억할 거야. 서울 우리의 서울 언제나 우리 내일을 노래할 거야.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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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수많은 밤을 보내며 너와 나 지쳐갈 때면 우린 때로 끝을 바라겠지만 그 어둠 속에서 아파했던 맘은 언젠가는 다 희미해질 거야. 많은 밤의 끝에서 조금은 힘들겠지만 끝은 이젠 오지 않을 거라. 나의 손을 잡아 이 밤을 열고 밝은 빛을 찾아 우린 나갈
자, 이제 제주항에 도착했습니다.
함께. 서울 우리의 서울 너와 나 함께 오늘을 기억할 거야. 서울 우리의 서울 언제나 우리 내일을 노래할 거야. 서울 서울 서울.
자, 제주 아일랜드 도착했습니다. 야, let's go, let's go.
마주볼 때면
지금 현재 시간 5시 한 45분? 지금 은희네해장국 가려고 이제 준비 중입니다.
두려움은 없을 것만 같아. 우린
한 명, 한 명. 아, 은희네해장국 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이제 도착했는데 먹는 것만 찍을게요.
네, 찍으세요. 찍어서 많이 건져마세요.
네, 본 좀 올라고. <laughs> 이모님 나 그 한라산 하나만 주실래요? 네, 네, 주세요 그거. 와. 이야, 여기 보시면 장난 아니야. 네, 고맙습니다. 자, 한라산 갑니다. 한번 드셔보겠습니다. 아, 밥을 다 못 먹을 것 같아. 이렇게 먹어야 돼.
아, 이모 포장하는 거 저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최고다, 최고.
이쪽 6분, 여기 8분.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먹고 나왔어. 아우, 너무 너무 잘 먹어갖고, 아우, 아, 배불러 뒤지겠네.
삼촌한테 인사.
아. <laughs>
주혁이 막힌 거 보여줘.
저기 뭐야, 마키 주혁이네.
이거 한 시간 동안 이러고 있어. 그만해. 그만해.
경기장 왔는데 지금 시간 자 10시입니다. 10시.
자, 응원깡패 데이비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수호신 서울 팬들한테 진짜 그냥 진짜 마음속에 한마디.
항상 감사하고 열심히 응원해주셔서 품질 지원 매 경기마다 해주셔서 되게 감사드리고, 올해는 50만을 이제 평균 관중 넘어서 이제 한 55만, 60만까지 찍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모든 경기마다 품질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 let's go! 자, 1라운드 제주 오늘 반드시 이기고 어디로? 그냥 우승, 이게 road to 우승이야. Road to champion.
뭐 어디로 집에 가야지. <laughs> 이기고 집에 가야지 뭐 어디로 가요.
자, 오늘 반드시 열심히 또 수호신 서울 팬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빡세게 응원해서 승점 3점 챙기고 서울로 복귀하겠습니다. 자, 믿습니다.
동진아 살살해.
우리는 청춘의 노래 너와 나의 오늘 남아 이 도시를.
자, 두 골 넣을 수 있어, 두 골!
저희 경기 상황에 따라서 응원 강도 달라지는 사람들 아니잖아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가자!
그 오션! 숨이 차도 최선을 다하는 서울의 전사 위에 이 노래를 바친다. 우리가 사랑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그 자랑스러운 이름 서울, 크게 외쳐라. 우리가 사랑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그 자랑스러운 이름 서울, 크게 외쳐라. 롱 FC 서울, 서울에서 서울에서 서울의 전사여 함께 가자. 그대 투혼이 승리를 부른다. 나의 사랑 FC 서울, 서울에서 서울에서 서울의 전사여 함께 가자. 우리의 함성에 축배를 들어라. 나의 사랑 FC 서울.
어디든 함께.
우리 앞에 놓여진 이 싸움에 하나의 목소리 서울의 이름 아래 가자 형제여.
끝까지 포기 말고 힘을 다해 싸워라. 너희는 우리의 자존심. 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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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레. 나의 사랑 없어 내리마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이유. 끝까지 포기 말고 힘을 다해 싸워라. 너희는 우리의 자존심.
고생했어. 힘을 내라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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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라 서울.
자, 고생하셨고 다음 주에 이깁시다. 다음 주에.
다음 주는 이겨야 돼.